안녕하세요. 내나이가어때서 채널입니다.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내 돈인데 왜 은행에서 자꾸 물어봐요? 내 통장이 감시당하고 있나요? 같은 걱정이 많으신데요. 특히 최근 금융당국의 현금 거래 감시 시스템이 더욱 고도화되면서 우리 어르신들이 신경 쓸 부분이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이 중요한 내용을 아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드리고 어르신들의 소중한 돈을 어떻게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왜지?
저희 시청자분 중 한 분인 70대 김 여사님이 손주 학비 보조를 위해 현금 1,500만 원을 은행 통장에 입금하셨는데 며칠 뒤 은행에서 거래 목적과 자금 출처를 묻는 전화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평생 알뜰하게 모은 돈인데 마치 수상한 사람 취급을 받는 것 같아 무척 당황스럽고 속상하셨다고 해요. 예전에는 단순히 1,000만 원이 넘는 현금 거래만 고액 현금 거래 보고 대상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된다고 알고 계셨죠? 그런데 이제는 단순한 금액 기준을 넘어섭니다. 금융정보분석원은 모든 금융기관의 거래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하며 국세청 같은 유관기관과 정보를 공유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거래의 패턴입니다. 단순히 1,000만 원을 넘는 현금 거래뿐만 아니라 소액이라도 의심스러운 패턴을 보이면 금액과 상관없이 의심 거래 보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들이 해당됩니다. 매달 특정일에 500만 원 안팎의 현금을 반복적으로 인출하거나 입금하는 경우, 여러 은행에 분산해서 900만 원씩 1,000만 원이 넘지 않게 쪼개기 방식으로 현금을 반복 입금하는 경우, 직업이 없는 사람이 갑자기 정기적으로 큰 돈을 현금으로 받는 경우, 평소 소득 규모에 비해 현금 사용이나 입금이 비정상적으로 잦은 경우, 이런 패턴들은 금융당국의 AI 기반 분석 시스템에 의해 자동으로 감지됩니다. 금융기관과 국세청의 데이터 분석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과거에는 놓쳤던 사소한 거래들도 이제는 추적 가능해진 거죠. 심지어 국세청은 최대 15년 전의 거래까지 소급해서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으니 과거 거래라고 해서 안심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어르신은 타지에 사는 아들의 생활비가 부족하다 하여 3년 동안 매달 100만 원씩 계좌이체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최근 아들이 집을 살 때 자금 출처 조사를 받으면서 그동안 받은 생활비 중 일부가 증여로 간주되어 세금을 내라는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생활비는 증여 아니라고 들었는데요? 하고 억울해하셨죠. 여기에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반복성과 재산 형성입니다. 반복성. 매달 동일한 금액이 정기적으로 이체된 패턴은 국세청 AI 시스템의 증여 의심 신호로 잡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액이 적더라도 일정한 주기로 반복되면 증여로 보기 쉽습니다. 재산 형성. 국세청은 생활비나 교육비 등을 실제 사용 목적에 한해서 비과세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생활비로 받은 돈이 실제 생활비로 쓰이지 않고 예금이나 주식, 부동산 구입 자금 등으로 재산을 형성하는 데 사용되었다면 이는 증여로 간주됩니다. 받은 돈을 그대로 저축하거나 그걸 종잣돈 삼아 투자했다면 세금을 내야 할 수 있습니다. 세무 공무원들이 세금을 더 많이 거두면 포상금을 받는 제도가 확대되면서 이러한 자금 출처 조사는 더욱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녀가 재산을 취득할 때 부모로부터 받은 돈이 명확한 증빙 없이 쓰였다면 더욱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6월부터 현금 거래 감시가 강화된다는 것은 특정 법이 갑자기 바뀌는 것보다는 전반적인 금융감독 시스템의 기술적 고도화와 세무당국의 정보 활용 능력이 꾸준히 발전해온 결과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즉, 과거에는 사람이 일일이 들여다봐야 했던 부분들을 이제는 빅데이터와 AI가 자동으로 분석하고 이상 징후를 탐지하는 수준에 이르렀다는 의미입니다. 최근 금융당국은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해 암호화폐 거래 내역까지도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도록 의무화하는 등 감시 대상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금융기관들이 고객의 모든 거래 데이터를 더욱 꼼꼼하게 들여다보고 의심스러운 패턴을 더 빨리 파악하게 만들죠. 결론적으로 6월부터는 이러한 고도화된 시스템이 더 활발하게 작동하며 소액의 반복 거래나 자금 흐름의 불투명성이 더 쉽게 포착될 수 있다는 경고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설마 내 돈 가지고 뭘 그래 하고 안일하게 생각하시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내 돈을 안전하게 지키는 5가지 핵심 습관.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비하고 내 소중한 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기록과 계획입니다. 아무리 내 돈이라도 자금의 흐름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실천 팁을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입금하거나 이체할 때 반드시 메모를 남기세요. 은행 이체 시 메모란에 손주 대학 등록금 지원, 월별 생활비 보조, 딸 결혼 축하금, 어머니 병원비 보조 등 구체적인 용도를 꼭 적어두세요. 단순한 이체는 증여로 오해될 수 있지만 명확한 용도는 국세청이 이 돈이 어떤 목적으로 사용된 돈이구나 하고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모바일 뱅킹이나 인터넷 뱅킹이 어려우시다면 은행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직접 은행을 방문해서라도 구체적인 용도를 기록하도록 요청하세요. 자금의 출처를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꼼꼼히 모아두세요. 통장에 들어온 돈이 어디서 났는지 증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금이라면 퇴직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정기적으로 받는 연금이라면 연금 수령 명세서, 집을 팔아 받은 돈이라면 부동산 매매 계약서나 등기부 등본 등을 꼭 보관해 두세요.
이 입증 자료들이 훗날 여러분의 돈이 정당한 내 돈이었다는 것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 현금 입금, 입금 인출은 최대한 계획적으로 분산해서 하세요. 한 번에 큰 돈을 현금으로 입금하거나 인출하는 것은 물론 동일 금액을 정기적으로 현금으로 입금하는 것도 감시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해야 한다면 한 달 간격으로 금액과 시기를 다양하게 분산해서 여러 번에 걸쳐 입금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보더라도 계획적이고 의심스러운 패턴으로 보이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현금보다는 계좌이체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가족 간 돈거래는 계좌이체를 원칙으로 하고 반드시 기록을 남기세요. 현금으로 직접 돈을 주고받으면 나중에 그 돈의 출처나 사용처를 증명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계좌이체는 금융기록이 명확하게 남아 돈의 흐름을 추적할 수 있어 훨씬 안전합니다. 이체할 때 메모를 남기는 습관을 들이면 더욱 좋습니다. 돈을 받는 자녀나 손자도 받은 돈의 용도를 카톡이나 문자 등으로 간단히 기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엄마 생활비 잘 받았어요 같은 짧은 기록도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6개월에 한 번씩 자산 흐름을 점검하고 가계부처럼 기록을 남기세요. 자신이나 가족의 통장 내역, 금융거래 내역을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통장에 특이한 입출금 내역이 있었다면 간단히 메모를 남겨두고 필요하면 가족에게도 알려주세요. 이런 습관은 세무조사에 대비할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자산관리나 나중에 상속 문제를 대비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자녀나 배우자가 통장을 관리해준다면 주기적으로 함께 내역을 확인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가족 간의 돈 거래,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가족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돈을 주고받았다가 나중에 세금 문제로 마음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을 꼭 알아두세요. 생활비나 학자금은 실제 사용이 중요. 국세청에서는 부모와 자녀 간의 생활비, 교육비, 의료비 등은 사회 통념상 적정하다고 인정되는 수준에서 실제로 그 용도대로 사용했으면 금액의 크기에 상관없이 비과세로 인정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월 200만 원을 생활비로 주었는데 이 돈이 실제로 식비, 교통비, 월세 등 생활비로 쓰였다는 증빙이 가능하다면 증여세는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생활비로 받은 돈을 아껴서 부동산을 구입하거나 예적금을 만들거나 주식이나 가상화폐를 사는 등 재산을 형성하는 데 사용했다면 이는 아무리 생활비 명목으로 받은 돈이라도 증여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돈을 받은 사람이 그 돈을 어디에 썼는지 실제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부양 의무 관계를 꼭 확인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들의 학자금이나 생활비를 대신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법에서는 손주들에 대한 기본적인 부양 의무는 그들의 부모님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에게 직접 지급하는 생활비나 합자금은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세청이 이와 관련하여 증여세를 과세한 사례가 많으니 돈을 주려는 상대방이 법적으로 부양 의무 관계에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돈을 빌려줄 때는 차용증이 생명. 자녀가 신혼집 마련이나 사업 등으로 목돈이 필요해서 부모님께 돈을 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돈을 그냥 준 것처럼 보이면 증여세가 나올 수 있으니 반드시 금전 소비 대차 계약서, 즉 차용증을 써 두셔야 합니다. 차용증은 법적인 서식이 따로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아래 내용들이 명확하게 드러나야 합니다. 빌려주는 돈이 얼마인지, 언제 갚을 것인지, 이자는 언제 얼마를 지급할 것인지, 돈을 빌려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인적사항, 이자를 주고받을 금융계좌정보.
차용증이 있다면 나중에 국세청에서 이 돈이 증여가 아니냐고 물었을 때 납세자가 이것은 증여가 아니라 돈을 빌려준 것입니다 라고 입증할 수 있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정상적으로 차용증을 쓰고 이자까지 주고받았다면 그 후에는 국세청이 이 차용증이 진짜인지 증여가 아닌지 스스로 증명해야 하므로 우리 어르신들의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아주 중요한 꿀팁 하나 더. 현재 세법상 특수관계자 간 금전 대여 시 적정 이자율은 연 4.6%입니다. 만약 이 이자율대로 이자를 받지 않아도 세금 문제가 없는 금액이 있습니다. 바로 이자 소득이 연간 1,000만 원 이하가 되는 금액까지인데요. 이는 원금으로 약 2억 1,739만 원 이하입니다. 이 금액 이하라면 부모님이 자녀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지 않아도 별도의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즉 서로에게 세금 부담 없이 돈을 빌려주고 갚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자를 받게 되면 그 다음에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고 소득세율도 은행 예금 이자보다 높기 때문에 이 점을 고려하여 차용증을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 카드, 자녀가 사용해도 될까요? 부모님 카드를 자녀가 들고 다니면서 생활비로 쓰는 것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녀가 사회생활을 하지만 소득이 적거나 부모님과 같은 지역에 살면서 실제로 생활비로 사용하는 등 실제 생활비로 인정될 만한 정황이 필요합니다. 만약 부모님과 자녀가 다른 지역에 사는데 자녀가 부모님 카드로 고액의 명품을 구입하거나 주식 투자를 한다면 세무서에서 증여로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반대로 경제활동을 하는 자녀가 부모님의 생활비를 위해 자신의 카드를 부모님께 드리는 것은 어떨까요? 부모님을 실제로 부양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지역에 상관없이 자녀 카드를 부모님 생활비로 드려도 괜찮습니다. 이때도 카톡 내역이나 계좌이체 메모로 몇 월 생활비 정상 금액 등으로 간단히 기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내 돈은 기록할수록 안전해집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금은 숨기면 위험해지고 기록하고 계획하면 안전해집니다. 세금은 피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하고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 한 줄의 메모, 한 장의 증빙, 그리고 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기억하세요. 금융당국의 현금거래 감시는 더욱 촘촘해지고 세무당국의 정보 분석도 강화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지키기 위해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면 지킬 수 있고 모르면 잃게 되는 것이 바로 세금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혹시 오늘 내용 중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